욥기 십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을 상관치 아니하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욥기 십일 장 십일 절입니다. 이 제가 히브리어를 공부했지만 잘 못합니다. 어, 그래도 히브리어에 대한 관심이 있어서 작년에 욥기를 히브리어로 읽는 수업을 참석했습니다. 그러면서 욥기의 해석이나 번역이 쉽지 않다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욥기에서는 구약성경에서 자주 사용하지 않는 단어들이 많이 사용되기도 하고 시문이라서 직역, 직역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많은 것을 알게 된 것이죠. 오늘 본문도 그리 쉬운 구절은 아닌 것 같습니다. 개역성경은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을, 악한 일은 상관치 않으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라고 번역하지만 표준역은 이렇게 번역되어 있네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이 잘못하는지를 분명히 아시고 악을 보시면 곧바로 분간하신다. 이 우리 개역성경하고 좀 틀리죠. 공동번역을 살펴보니까 정녕 그분께서는 거짓된 인간들을 아시는데 그들의 죄악을 보시면서 알아내지 못하신단 말인가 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영어 성경 엔아이브이도 이와 비슷한 것 같아요. Surely he recognizes deceitful men, and when he sees evil, does he not take note? 영어를 못, 읽, 못, 못 읽지만 영어를 직역하자면 진실로 그는 거짓된 사람들을 알아보신다. 그리고 그가 악을 보셨을 때 그가 주목하시지 않겠는가. 뭐 이 정도 번역될 것 같습니다. 욥기를 다시 읽을 때는 개역과 표준역, 공동번역과 영어 성경 중에 한 번역본을 취하여서 비교하면서 읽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개역성경에 악한 일은 상관치 않으시는 듯 하나 다 보시느니라 라는 표현이 마음에 와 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무슨 일을 하든 그리 상관하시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세상에 악이 넘쳐나도 우리가 아무리 억울한 일을 당해도 하나님은 그저 묵묵히 바라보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침묵이라는 소설에서 선교사들의 순교와 변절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분으로 묘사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악한 일을 상관치 않으시는 듯하나 다 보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라는 표현도 마음에 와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허망함을 아십니다. 덧없음을 아십니다. 악을 행하든 선을 행하든 그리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저 덧없고 허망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악한 일을 상관치 않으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보시느니라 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고 정직하며 의롭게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욥기 십일 장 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치 않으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아멘.